게스트분 나와주세요. 약간 김영광 씨 닮았던 것 같아요. 김영광 닮은 것 같아요. 김영광. 자, 일단은 우리가 나타나기 전에 사진을 한번 찍어야 돼요.
네.
여러분들, 그동안 나왔던 게스트분들 중에 간만에 정상적인 사람이 나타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머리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하고 어떤 머리 할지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나눌 건데, 자, 일단은 말씀하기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만지진 않았지만 두피는 좀 딱딱할 것 같아요. 모질은 좀 얇은 편입니다. 근데 이마가 조금 넓은 것 같고요. M자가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마를 깔 건데요. 이마는 많이 안 넓으시네요. 우리 학생 맞나요?
네.
20살?
네네.
자, 어떤 머리 하고 싶어요?
저 가르마? 가르마. 왜요?
또 가르마! 또! 자, 무슨 가르마?
펌으로는 말고요.
네.
펌하다가 한 거 곱슬머리여갖고.
커트로만?
아니, 그 매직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아이롱?
아이롱?
아닌가?
자, 여러분들, 이게 남자분들 잘 모르시는 건데, 내가 아이롱 펌을 해야 되는 건지 볼륨 매직을 해야 되는 건지 일반 펌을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잖아요. 이 머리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기본 자연 곱슬모죠?
네네.
자, 보시면은 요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앞머리가 곱슬기가 조금 있어요. 곱슬기가 조금 심한 편입니다, 끝쪽에. 근데 이상하게 위에 있는 머리 떨구면은 위에 있는 머리나 안에 있는 머리 좀 심하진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 앞머리가 곱슬이 심한 건 언제부터 됐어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일반 펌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 가능해?
네, 근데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머리에서 조금 더 곱슬이 심하시면은 머리를 퍼주면서 그쪽에 말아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아이롱펌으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괜히 이런 머리 아이롱펌 하시면은 그냥 돈질 안 하시는 겁니다. 하고 싶은 스타일이 몇 대 몇이에요?
6대4?
사진 혹시 가지고 온 거 있어요?
아니, 뭐 할지 고민 중이에요, 지금.
아, 그래요? 그럼 가르마 일단 먼저 볼게요. 일단 의견이 중요하니까. 진짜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왜요?
이렇게 해서 그냥 넘기시면은. 이거 해볼래요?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앞머리는 볼륨 매직을 해야겠다. 위에 있는 머리는 파마를 아예 할 필요가 없어요. 컬이 그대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자, 숙여볼게요. 이 머리가 보시면은 이게 다 걸려있어요. 이게 휘어있잖아요, 머리가. 이거는 돈이 평생 굳는 머리예요. 파마가 할 필요 없는 머리예요. 머리가 이거 다 휘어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못나게 휜 게 아니라 뿌리 자체가 예쁘게 휘어가지고. 아, 참, 머리 불편한 거 있어요? 뭐, 난 이게 싫다, 옆에 부한 거 싫다.
옆에 있는 거 뜨는 거. 네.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옆에 다운펌까지 같이 해줄게요. 맞아요. 그냥 반곱슬이에요, 여러분들. 우선은 여러분들 머리가 지금 뜨는 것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머리가 지금 기장은 다 예뻐요. 그래서 기장은 자를 게 거의 없고 앞머리를 좀 자르거나 있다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소프트 투블럭이에요. 맞아요. 자, 보시면은 지금 앞머리가 많이 휘어 있어요. 전부 다 머리를 펴줘야 됩니다. 머리를 펴주기 위해서는 커트 방법도 있지만 화학적인 시술이 필요해서 볼륨 매직을 권했어요. 근데 볼륨 매직을 할 때는 전부 다 하는 게 아니라 자연적인 곱슬이 너무나 지금 예쁘기 때문에 이 머리를 살리면서 단점들만 커버할 수 있도록 부분 앞머리 매직만 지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머리를 펴보겠습니다. 일단 친구가 손질을 최소한으로 줄여야 되기 때문에 앞머리에 자꾸 시간을 쏟게 되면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앞머리를 지금 펴주고 옆에 다운펌까지 해서, 아니 봐봐요. 앞머리가 여기까지 왔었는데 피니까 약간 쭉 내려오잖아요. 이게 휘는 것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긴 거거든요. 머리가 곱슬이 심한 만큼 머리가 말려 올라가요. 자, 이제 지금부터는 지그재그로 뜰게요. 왜냐면은 지금부터는 곱슬기가 예쁘게 떨어지죠. 살짝 모아지면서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이거 건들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옆머리가 또 부해요. 그죠? 그래서 옆머리가 부하니까 부한 옆머리를 다운펌까지 할 건데 여기는 약이 좀 다르게 들어갑니다. 머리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죠? 여러분들 이 튀어나온 공간에다가 다운펌 약을 발라서 뿌리를 억지로 틀어줄 거예요. 약을 바른 다음에 붓으로 틀어서. 파마를 하면은 며칠 동안 못 감냐고요? 이론적으로 24시간에서 48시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오른쪽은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머리가 쏙 들어갔죠? 여긴 튀어나와 있고, 이게 바로 뿌리 교정이에요. 지금 왼쪽은 뿌리 교정을 하지 않은 거고 오른쪽은 한 건데, 오른쪽은 쏙 들어가 있는데 왼쪽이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튀어나온 공간을 먼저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제일 많이 튀어나온 공간이 이겁니다. 요거예요. 이 나쁜 놈들을 제가 죽여버리겠습니다. 근데 얘를 죽이면 안 돼. 어떻게 죽이냐? 약을 바른 상태에서 뿌리를 뒤쪽으로 틀어줘야 돼요. 얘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마다 틀리긴 한데 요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머리가 앞쪽으로 요렇게 휘면서 뜨는 거기 때문에 뒤쪽으로 틀어주면서 자기 원위치로 가져올 수 있도록 머리를 바꿔주는 거죠. 요게 지금 안에가 누른 거, 이게 누른 거, 이게 안 누른 거 차이가 많이 나죠. 동양인 특성상 뜨는 머리에 두상이 튀어나와 있으니까, 자, 뿌리 또 틀어서, 뿌리 틀어서, 틀어서 약 발라주고, 이거 하면은 깔끔해지죠. 얘를 누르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얘는 누르면 안 돼요. 왜요? 얘는 이제 중력에 대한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무게를 줘서 누를 거기 때문에 얘까지 누르게 되면은 머리가 훅 눌리게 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볼륨 선에서 더 극대화해서 볼륨 빵빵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볼륨에서 머리 끝쪽을 이렇게 바보처럼 펴주는 게 아니라 살짝 굴려서 요 정도까지 나오게끔 해주는 게 볼륨 매직이에요. 생머리에서 볼륨 매직을 하면 안 되죠. 자, 생머리인 분들이 볼륨 매직을 할 때, 생머리인 분들이 볼륨 매직을 하면 티가 거의 안 나요. 티가 조금 나고 살짝 컬을 원하시면은 볼륨 매직을 할 때 선생님께, 선생님 저 생머리라 볼륨 매직을 해서 별로 티가 안 나는 건 아는데요, 머리 끝쪽에 있는 머리 부분을 조금 많이 굴려주세요. 그러면 디자이너분이 아, 이 사람 약간 컬을 원하는구나 해서 머리를 펴주면서 끝쪽에 살짝 컬을 걸어줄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얼굴이 조금 긴 편이에요. 근데 다운펌을 하고 머리를 쫙 누르게 돼요. 그러면은 머리가 되게 얼굴이 더 길어 보입니다. 반곱슬인데요, 오늘 볼륨 매직 하려고 했는데 열펌에서 머리 조져서 저런 경우에요. 내가 아까 말했잖아.
네, 저도 저런 것 같아요.
저런 경우에요. 지금 여러분들 반곱슬이면은요, 곱슬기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마를 하게 되면 일반적인 생머리가 나갈 수 있는 펌보다 두세 배 더 많이 나와요. 이런 머리가 돈 붙는 머리예요. 대신 길렀을 땐 돈이 많이 들죠. 곱슬기에는 자를수록 예쁘게 나와요. 저기요, 머리를 그냥 헹구고 왔네요, 완전히.
네,
자, 이 머리를 말리면은요, 곱슬기가 다시 생겨요. 참 신기해요. 머리가 엄청 길죠? 자를 거예요, 이제. 자, 저 보시고요. 고개 들어보시고.
머리 망하면 군대 가지.
<laughs> 자, 앞에 보시고. 오케이. 오른쪽 느낌 어때요?
좋아요.
오케이. 자, 저 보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할 필요가 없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중화를 해보겠습니다. 연기가 나는 건 수분기가 좀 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 나는 그런 거 안 해줬는데 다 틀려요.
자, 여러분들 지금 머리에다가 이상한 거 꼽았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공유 씨가 보면은 볼륨이 앞쪽이 되게 어마어마합니다. 저도 드라이 한 건데 이 정도밖에 안 튀어나왔는데 이 정도면은 롤드라이에 고데기까지 아주 빵빵하게 다 넣은 거예요. 근데 파마를 해서 이렇게 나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거에 가깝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다 넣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이거 제가 여러분들 잠깐만요. 네, 됐어요. 갔다 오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 머리만 탁 가운데로 모아주면은 그럼 옆에 돌아볼래?
가운데만 이렇게요?
됐어. 내가 했지만 예쁘다. 이제 웃는구만. 너 처음 머리 망할 줄 알았지? 머리 좀 더 말려줄까? 아니 약간 좀 이렇게 wet한 스타일로 갈래?
네, 이게 나아.
이렇게?
네.
자, 형이 알려줄게. 손질법. 자, 요렇게 해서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저 보고 저 봐주세요. 저. 돌아봐주세요. 자, 마무리 인사는 이제 받을 건데 이건 고데기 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때요, 오늘 머리 받으니까?
아, 되게 좋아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요? 다행이다.
네.
기분 좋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
진짜 머리 마음에 들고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